뒤에 꽂을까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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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
어차피 뺐으니까
LED 배터리 안 들어. 네.
다 적외선이에요. 그래서 걔가
가만 보세요. 가만 보세요.
눈의 움직임을 따라서 지금 이렇게 마우스가 움직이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사용자분은 이렇게 방에만 누워 계셔야 되잖아요. 그래서 실제로 이런 거를 가상으로 보시면서 좀 예전에 좀 추억도 떠올리실 수 있고 예전에 살았던 동네도 이런 식으로 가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. 오른쪽을 쳐다보면 길에 진짜 오른쪽을 쳐다보는 느낌을 주려고 만든 거고요. 지금은 이제 다음을 보여드려 이렇게 지도를 보여드렸는데 무슨 만화를 이렇게 책장을 눈의 움직임으로 책장을 넘기는 듯한 그런 느낌을 줄 수도 있고요.
이런 첫 번째 세션 1, 세션 1 같은 경우에는
그 다음에 뭐 게임의 카트라이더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오른쪽 왼쪽을 그 차를 운전하는 듯한 느낌을 눈에 이렇게 오른쪽 왼쪽 보는 느낌, 그런 걸 이용을 해서
소개를 하고 자기가 제안한 아이디어 조건이 아이디어를 제안하고 실행하라는 처리하는
애초에 이렇게 오는 사람들도.
할 수 있게끔 그렇게 개발 방향을 그런 식으로 하고 있어요.
그치, 무조건. 등록번호 만드는.